안녕하세요. 청소교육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네. 청소교육을 결심하셨으면 아, 내가 과연 어디서 받아야 될까? 이런 생각을 해보셨을 거예요. 근데 요즘은 그 청소교육 광고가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예. 당근에도 엄청 많이 올라오고 뭐 기타 등등 매체에서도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청소교육 업체가 많잖아요. 상당히 많습니다. 생각보다. 뭐 어디를 선택해야 될지를 고민을 하실 거예요, 아마. 뭐 나한테 맞는 업체가 어딜까? 그리고 이 청소교육비를 내서 내가 과연 얻어가는 게 있을까? 등등의 고민거리가 많으실 거예요. 이 예를, 예를 들어 드릴게요. 제, 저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그때 당시에는 이제 입주 청소를 할 때인데 입주 청소만으로는 돈이 되는 시장이 아니었어요. 그때 이제 옵션으로 예, 줄눈, 탄성 코트, 코팅 그런 것들이 많이 옵션 시장에서 차지를 해 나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가 할 수가 없잖아요. 뭐 줄눈을 할 줄도 모르고 코팅을 할 줄도 모르고. 예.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저는 알아봤습니다. 예. 그러면 이걸 하기 위해서 아, 이거를 가르치는 데가 있을까? 하고 알아봤더니 예, 많지는 않았지만 몇몇 군데 교육을 하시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때 당시 돈으로 한 사오백 정도 했어요. 단일 품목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배웠습니다. 예. 그랬더니 이 교육비는 뭐 한 일주일? 일주일 정도면 빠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저는 개인적으로는 아, 교육을 정말 잘 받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때는 이런 단일 품목이 많았지만 지금은 뭐 종합교육 형태로가 많기 때문에 선택하시기에 좀 애로사항이 있을 거예요. 어찌됐든 개인적으로는 교육을 통해서 저희는 수입을 레벨업 시켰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했어요. 네. 그러면 자, 어디 업체에서 교육을 받아야 될까라는 퀘션에 다시 얘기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교육업체가 많잖아요. 근데 저는 그래요. 그분들의 교육 영상을 저 또한 봤습니다. 예. 근데 어떤 부분은 맞고 또 어떤 부분은 잘못됐어요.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 하지만 그 업체가 잘못된 교육을 하나 판단할 권한은 저한테 없어요. 왜? 저는 거기서 교육을 받을 사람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그 각각의 교육업체들이 색깔이 있습니다. 예. 방향성도 다르고 색깔이 달라요.
그래서 여러 군데를 뭐 문의를 하셔도 되고 알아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방향성과 맞는 곳을 선택하시면 돼요. 예. 기술적인 문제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이게 합이 맞아야 돼요. 사대라고 그래야 될까? 내가 교육을 받는 업체 또는 대표 아니면 교육팀장님이 마인드가 혹은 내가 나아갈 방향성에 부합하는지를 판단하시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저한테 이제 교육을 신청하시러 오신 분 중에 서울에서 한 다섯 군데 이상 그 면담을 하시고 오신 분도 계세요. 근데 그러면 이분은 엄청 고민을 하시는 분이시잖아요, 사실. 그리고 저한테 와, 오신 거잖아요. 그래서 아, 이분은 그냥 솔직히 생각만 하다가 안 하실 분이다라는 생각을 속으로만 했어요. 근데 웬걸 이분은 고민 없이 그날 바로 교육 신청을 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나중에 좀 시간이 지나서 그 회식 자리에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아, 대화를 나눠보니 나이대도 좀 비슷하고 또 이 방향성에 대한 게 자기랑 맞았다. 또 그날 당시에 제가 당일날 그 화재 현장을 한 두 군데 같이 돌았습니다. 예. 어, 이렇게 백, 백 번 말을 하는 것보다 제가 현장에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하고 그게 좀 유효했던 것 같아요. 예. 현장을 직접 보면 사실은 뭐 모든 게 다 보이는 거일 수도 있으니까요. 네. 뭐 현장을 안 보여준다고 해서 그 업체가 잘못된 업체다 이 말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 교육을 받으시는 업체에 대한 그 색깔 혹은 방향성이 그만큼 이제 결정을 하는데 큰 부분을 차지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예. 여러 군데에 문의를 하셔도 되고 또 찾아보셔도 됩니다. 그러다 보면 본인과 맞는, 네, 그런 업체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예. 그게 포인트예요. 내가 만약에 이 교육을 받고 나서 어차피 이 업체와 원천 관계로 그렇게 쭉 유지가 되는 게 가장 좋은 그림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